맹자 가르침. 복잡한 것을 단순하게 만드는 것이 지혜다. 사십 대 중반의 김씨. 그의 인생은 완전히 꼬여 있었다. 사업은 실패했고 빚은 오천만 원, 아내와는 이혼 직전, 아이들과는 대화도 안 되고 친구들도 하나둘 떠나갔다. 매일 술로 하루를 시작하고 술로 하루를 끝냈다. 내 인생은 끝났어. 이제 회복할 수 없어. 그런데 오 년 후 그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어 있었다. 빚은 다 갚았고 아내와 재결합했고 아이들과 웃으며 대화하고 새로운 친구들이 생겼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맹자는 말했다. 복잡한 것을 단순하게 만드는 것이 지혜다. 김씨는 복잡하게 얽힌 인생을 단순하게 풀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않았다. 단 하나씩 차근차근 매일매일. 오늘 맹자가 전하는 꼬인 인생을 한 방에 푸는 일곱 가지 비법을 공개한다. 이것만 따라하면 당신의 인생도 반드시 풀린다. 맹자가 본 꼬인 인생의 진실. 맹자는 인생이 꼬이는 이유는 하나다. 한 번에 너무 많은 것을 풀려고 하기 때문이다라고 했다. 실타래를 생각해보라. 실이 엉켰을 때 힘으로 당기면 어떻게 될까? 더 꽉 조인다. 여러 곳을 동시에 풀려고 하면 더 복잡해진다. 하지만 한 곳만 찾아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풀면 점점 풀린다. 하나가 풀리면 다음이 쉬워지고 그 다음은 더 쉬워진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빚도 갚아야 하고 일자리도 찾아야 하고 관계도 회복해야 하고 건강도 챙겨야 하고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하나도 안 된다. 맹자는 하나를 제대로 하면 열이 따라온다고 했다. 꼬인 인생의 패턴. 대부분의 사람들이 똑같은 실수를 한다. 동시에 열 가지를 바꾸려 한다. 너무 크게 시작하려 한다. 완벽하게 하려고 한다. 결과를 너무 빨리 바란다. 과거와 미래만 생각한다. 혼자 다 하려고 한다. 계속 미룬다. 이 일곱 가지 패턴이 인생을 더 꼬이게 만든다. 반대로 하면 인생이 풀린다. 첫 번째 비법, 하나만 집중하라. 맹자는 두 마리 토끼를 쫓으면 한 마리도 못 잡는다고 했다. 이 씨는 모든 것을 한꺼번에 바꾸려 했다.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운동하고 자격증 공부하고 부업하고 인간관계 개선하고 저축하고 금연하고 다이어트하고. 일주일 만에 포기했다. 너무 많았다. 하나도 제대로 못했다. 역시 나는 안 되라며 자책했다. 박 씨는 달랐다. 하나만 선택했다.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기.
그것만 했다. 다른 건 안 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한 달 후 습관이 됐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다. 일찍 일어나니까 시간이 생겼다. 그 시간에 자연스럽게 운동을 시작했다. 운동하니까 건강해졌다. 건강해지니까 의욕이 생겼다. 의욕이 생기니까 공부를 시작했다. 하나가 열 개를 만들었다. 맹자는 물이 한 곳으로 흐르면 바위도 뚫는다고 했다. 모든 에너지를 한 곳에 집중하면 불가능도 가능해진다. 하지만 에너지를 분산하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 지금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는 무엇인가? 돈, 건강, 관계, 일. 하나만 선택하라. 그것에만 집중하라. 어떻게 하나를 선택할까? 첫째, 팔십 대 이십 법칙을 적용하라. 팔십 퍼센트의 결과를 만드는 이십 퍼센트가 무엇인가? 둘째, 도미노 효과를 생각하라. 어떤 하나가 다른 것들을 자동으로 해결해 줄까? 셋째, 긴급함과 중요함을 구분하라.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것에 속지 마라. 넷째, 미래를 상상하라. 십 년 후 가장 후회할 것은 무엇인가? 맹자는 하나에 집중하되 충분한 시간을 주어라고 했다. 최소 삼 개월은 집중하라. 한두 달로는 부족하다. 습관이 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하나가 완전히 자리 잡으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라. 서두르지 마라. 두 번째 비법, 작게 시작하라. 맹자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꼬인 인생도 하나부터라고 했다. 최 씨는 크게 시작하려 했다. 이번에 인생 확 바꿀 거야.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고 대출을 받고 사무실을 얻고 여섯 개월 만에 망했다. 빚만 늘었다. 다시 원점이었다. 큰 꿈을 꾸면 안 되는 건가? 강 씨는 작게 시작했다. 회사는 다니면서 주말에만 부업을 했다. 작은 방 하나를 작업실로 썼다. 처음에는 월 오십만 원 벌었다. 그래도 계속했다. 일 년 후 월 이백만 원이 됐다. 이 년 후 월 오백만 원이 됐다. 그제야 회사를 그만뒀다. 실패할 위험이 없었다. 천천히 크게 성장했다. 작은 시작의 힘. 맹자는 작게 시작하는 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시작하지 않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다라고 했다. 작게 시작하면 실패해도 타격이 적다. 배우면서 성장할 수 있다. 수정할 시간이 있다. 심리적 부담이 적다. 지속할 수 있다. 얼마나 작게? 맹자는 너무 작아서 실패할 수 없을 만큼 작게 시작하라고 했다. 운동을 시작한다면 하루 일 분. 너무 작아서 안 할 이유가 없다. 저축을 시작한다면 하루 천 원. 부담이 없다. 공부를 시작한다면 하루 일 페이지. 쉽다. 관계를 회복한다면 하루 한 통의 문자.
간단하다. 너무 작아 보인다고. 그게 비밀이다. 작은 시작은 저항이 없다. 저항이 없으면 계속할 수 있다. 계속하면 습관이 된다. 습관이 되면 자동으로 커진다. 세 번째 비법, 하루만 보라. 맹자는 오늘 하나를 바꾸면 내일 모든 것이 바뀐다고 했다. 한 씨는 항상 먼 미래만 걱정했다. 십 년 후에는 어떻게 되려나? 노후 준비는 어떻게 하지? 아이들 대학 등록금은? 머릿속은 걱정으로 가득했다. 불안했다. 그런데 정작 오늘은 아무것도 안 했다. 미래만 걱정하고 현재는 버렸다. 십 년이 지났다. 달라진 게 없었다. 여전히 미래를 걱정하고 있었다. 황 씨는 오늘만 봤다. 십 년 후는 모른다. 오늘 뭘 할까? 오늘 할 수 있는 것만 했다. 오늘 운동하고, 오늘 공부하고, 오늘 저축하고, 오늘 관계를 개선했다. 십 년이 지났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 있었다. 매일매일 쌓인 작은 것들이 엄청난 결과를 만들었다. 오늘의 힘. 맹자는 오늘은 어제의 꿈이고 내일의 현실이다라고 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오늘뿐이다. 어제는 이미 지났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오늘을 살아라. 오늘에 집중하라. 오늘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라. 하루의 실천법. 첫째, 아침에 오늘 할 단 한 가지를 정하라. 하나만. 둘째, 그것을 반드시 실행하라. 다른 것은 못해도 그것만은 해라. 셋째, 저녁에 체크하라. 오늘 나는 약속을 지켰다. 넷째, 내일 걱정은 내일 하라. 오늘은 오늘 것만 생각하라. 삼백육십오 일의 기적. 하루가 모이면 일 년이 된다. 일 년이 모이면 십 년이 된다. 하루 십 분 운동 일 년 삼천육백오십 분 육십 시간. 하루 일 페이지 독서 일 년 삼백육십오 페이지 책 세 권. 하루 천 원 저축 일 년 삼십육만 오천 원 이자. 하루 한 사람에게 연락 일 년 삼백육십오 명과 관계 회복. 작은 하루가 모여서 큰 인생이 된다. 네 번째 비법, 한 사람을 도와라. 맹자는 한 사람을 진심으로 도우면 그 사람이 열 사람을 데려온다고 했다. 민 씨는 모든 관계가 꼬여 있었다. 가족과도 안 좋고 친구도 없고 직장에서도 외톨이였다. 다 내 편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며 혼자만 더 고립됐다. 오 년이 지나도 혼자였다. 외로웠다. 하지만 먼저 다가가지 않았다. 상대가 먼저 연락해야지. 윤 씨도 모든 관계가 망가져 있었다. 그런데 그는 결심했다. 한 사람만 도와보자.
옛 친구 한 명에게 먼저 연락했다. 진심으로 사과했다. 어려운 일이 있는지 물었다. 도움이 필요하면 돕겠다고 했다. 그 친구가 감동했다. 다른 친구에게 말했다. 윤 씨가 많이 변했어. 그 친구가 연락했다. 또 다른 친구들도 연락했다. 일 년 만에 윤 씨 주변에는 다시 사람들이 모였다. 한 사람의 마법. 맹자는 인생을 바꾸려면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한 사람을 바꿔라. 그 한 사람이 당신이다라고 했다. 인간관계가 꼬였다면 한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라. 가족이 문제라면 한 명에게 먼저 연락하라. 친구가 없다면 한 명과 진심으로 만나라. 직장이 힘들다면 한 명과 관계를 개선하라. 도움의 원칙. 첫째, 먼저 다가가라. 상대를 기다리지 마라. 둘째, 진심으로 도와라. 대가를 바라지 마라. 셋째, 작은 것이라도 좋다. 커피 한 잔, 전화 한 통이면 된다. 넷째, 꾸준히 하라. 한 번으로 끝내지 마라. 네트워크 효과. 한 사람이 열 사람을 데려오고 열 사람이 백 사람을 데려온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외로움도 풀리고 기회도 생기고 인생이 풀린다. 다섯 번째 비법, 한 가지를 버려라. 맹자는 무언가를 얻으려면 무언가를 버려야 한다고 했다. 배 씨는 모든 것을 붙잡고 있었다. 실패한 사업, 끝난 관계, 상처받은 과거, 이루지 못한 꿈, 인정받지 못한 노력. 버리지 못하고 계속 붙잡고 있었다. 무거웠다. 앞으로 나아갈 수 없었다. 발목이 잡혀 있었다. 임씨도 비슷했다. 하지만 그는 결심했다. 하나만 버리자. 실패한 사업에 대한 미련을 버렸다. 이미 지난 일이야. 배웠으니 됐어. 놀랍게도 마음이 가벼워졌다. 그러자 새로운 것이 보였다. 새로운 기회가 왔다. 가볍게 움직일 수 있었다. 하나를 버리니까 열 개가 들어왔다. 집착의 무게. 맹자는 집착은 발목에 매인 쇠사슬과 같다. 버려야 걸을 수 있다고 했다. 무엇을 버려야 할까? 과거의 실패와 상처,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미련, 끝난 관계에 대한 집착, 인정받고 싶은 욕구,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남과 비교하는 습관, 복수하고 싶은 마음. 버리는 법. 첫째, 무엇이 당신을 묶고 있는지 파악하라. 둘째, 그것이 지금 당신에게 도움이 되는지 물어보라. 셋째, 도움이 안 된다면 이제 보내준다고 선언하라. 넷째, 물리적으로도 버려라. 물건, 사진, 메모 등을 정리하라. 다섯째, 새로운 것으로 그 자리를 채워라. 빈 곳을 남겨두지 마라. 여섯 번째 비법, 첫 걸음만 떼라. 맹자는 완벽하게 준비하려다가 시작도 못하는 자가 많다고 했다. 서씨는 완벽주의자였다. 사업을 시작하려면 완벽한 계획, 충분한 자금, 확실한 시장조사, 완벽한 팀.
모든 것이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렸다. 십 년이 지났다. 아직도 준비 중이었다. 시작도 못했다. 남씨는 달랐다. 육십 퍼센트 준비되었을 때 시작했다. 완벽하지 않았다. 실수도 많았다. 하지만 하면서 배웠다. 수정해 나갔다. 십 년 후 서씨는 여전히 준비하고 있었지만 남씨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어 있었다. 완벽의 함정. 맹자는 완벽은 시작의 적이다라고 했다. 완벽을 추구하면 시작을 미루게 된다. 기회를 놓친다. 배울 기회를 잃는다. 자신감을 잃는다. 결국 아무것도 못한다. 육십 퍼센트 룰. 육십 퍼센트 준비되었으면 시작하라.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하면서 배워라. 자전거 타는 법을 책으로 배울 수 없다. 타봐야 한다. 넘어지면서 배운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해봐야 한다. 실수하면서 배운다. 첫걸음의 용기. 맹자는 첫걸음을 떼는 용기가 있는 자가 천리를 간다고 했다. 오늘 첫걸음을 떼라. 사업이 하고 싶다면 오늘 아이디어 하나를 적어라. 운동을 하고 싶다면 오늘 운동복을 입어보라. 공부를 하고 싶다면 오늘 책 한 권을 사라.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면 오늘 문자 한 통을 보내라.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 시작이 반이다. 일곱 번째 비법, 지금 시작하라. 맹자는 내일은 영원히 오지 않는다. 오는 것은 항상 오늘이다라고 했다. 모든 사람이 말한다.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 다음 달부터, 내년부터. 하지만 그 내일은 영원히 오지 않는다. 내일이 오면 또 다른 내일을 기다린다. 십 년을 내일부터라고 하며 산 사람이 있다. 십 년 후에도 똑같은 자리에 있었다. 십 년을 오늘부터라고 하며 산 사람이 있다. 십 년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미루기의 대가. 맹자는 오늘 하지 않으면 내일도 하지 않는다고 했다. 미루는 습관은 쌓인다. 한 번 미루면 두 번 미루게 되고 결국 영원히 미룬다. 반대로 즉시하는 습관도 쌓인다. 한 번 하면 두 번 하게 되고 결국 항상 한다. 지금의 힘. 이 글을 읽는 지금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 나중에 해야지라고 생각할 것인가? 아니면 지금 바로 하나를 시작할 것인가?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지금 할 수 있는 것들. 맹자는 가장 좋은 시작 시간은 이십 년 전이었다. 두 번째로 좋은 시간은 지금이다라고 했다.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것들. 지금 운동복을 꺼내놓는다. 지금 저축 계좌를 만든다. 지금 연락할 사람 이름을 적는다. 지금 버릴 것 하나를 정한다. 지금 공부할 책을 주문한다. 지금 하루 계획을 세운다. 지금 첫 걸음을 떼기로 결심한다. 종합 일곱 가지를 하나로. 맹자는 일곱 가지가 하나로 합쳐질 때 기적이 일어난다고 했다. 하나만 집중하고, 작게 시작하고, 하루만 보고, 한 사람을 돕고, 한 가지를 버리고, 첫 걸음을 떼고, 지금 시작하라. 이 일곱 가지를 실천하면 꼬인 인생이 풀린다. 복잡한 인생이 단순해진다. 막혀있던 길이 뚫린다. 실천 계획. 맹자는 계획 없는 실천은 방황이고 실천 없는 계획은 꿈에 불과하다고 했다. 오늘부터 일주일 계획. 일 일차 오늘. 가장 중요한 하나를 선택한다. 그것을 작게 만든다. 하루 오 분이면 되는 크기로. 오늘 바로 첫 걸음을 뗀다. 이 일차. 어제 한 것을 반복한다. 한 사람에게 연락한다. 안부 문자 하나면 됨. 삼 일차. 계속 반복한다. 버릴 것 하나를 정한다. 사 일차. 반복은 계속. 정한 것을 실제로 버린다. 오 일차. 반복. 어제까지 한 것을 돌아본다. 육 일차. 반복. 다음 주 계획을 세운다. 칠 일차. 반복. 일주일 성과를 체크한다. 스스로를 칭찬한다. 한 개월 후. 맹자는 삼십 일이 습관을 만든다고 했다. 한 개월 후 당신은 하나에 집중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진다. 작은 실천이 쌓여서 눈에 보이는 변화가 생긴다. 하루를 사는 것이 편해진다. 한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한다. 버린 것 자리에 새로운 것이 들어온다. 첫 걸음이 습관이 된다. 미루지 않게 된다. 삼 개월 후. 삼 개월이면 인생이 확실히 달라진다. 주변 사람들이 변화를 알아본다. 요즘 달라진 것 같은데? 소리를 듣는다. 자신감이 생긴다. 나도 할 수 있구나 확신이 생긴다. 두 번째, 세 번째 목표로 확장할 준비가 된다. 일 년 후. 맹자는 일 년은 짧지만 제대로 산 일 년은 십 년보다 가치 있다고 했다. 일 년 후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다. 꼬였던 인생이 풀려 있을 것이다. 새로운 기회들이 열려 있을 것이다. 사람들이 당신을 다르게 볼 것이다. 스스로도 믿기지 않을 만큼 성장해 있을 것이다. 실제 사례 김씨의 이야기. 처음에 이야기했던 김씨를 기억하는가? 그가 한 것은 단순했다. 일 단계 첫 일 개월. 하나만 선택. 매일 새벽 오 시에 일어나기. 작게 시작. 알람만 맞춰놓고 오 분이라도 눈뜨기. 하루만 봄. 내일은 생각 안함. 오늘만. 지금 시작. 다음 날부터가 아니라 그날부터. 이 단계 이에서 삼 개월. 아침 시간에 운동 시작. 하루 십 분. 술 친구 한 명과 연락 끊음 버리기. 옛 친구 한 명에게 사과 연락한 사람 돕기. 삼 단계 사에서 육 개월. 운동이 습관이 되자 건강 회복. 건강해지자 자신감 생김. 작은 부업 시작 첫걸음.
부업으로 월 삼십만 원 벌기 시작. 사 단계 칠에서 십이 개월. 부업 수입이 월 백만 원으로 증가. 빚 갚기 시작. 아내와 대화 시작. 친구들이 하나둘 돌아옴. 오 년 후. 빚 전부 상환. 성공적인 사업 운영. 아내와 재결합. 자녀들과 관계 회복. 새로운 친구 네트워크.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한 번에 하나씩. 작게. 꾸준히. 당신도 할 수 있다. 맹자는 불가능은 없다. 단지 올바른 방법을 모를 뿐이다라고 했다. 당신의 인생이 지금 아무리 꼬여 있어도 괜찮다. 빚이 있어도, 관계가 망가져도, 건강이 나빠도, 실패했어도 괜찮다. 오늘부터 하나씩 풀면 된다. 일곱 가지 중 하나만. 맹자는 일곱 가지를 다 할 필요는 없다. 하나만 제대로 해도 인생은 바뀐다고 했다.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집중력이 부족하다면 하나만 집중하라. 완벽주의 때문에 시작을 못한다면 작게 시작하라. 미래 걱정이 많다면 하루만 보라. 외롭다면 한 사람을 도와라. 과거에 얽매여 있다면 한 가지를 버려라. 두려움이 많다면 첫 걸음만 떼라. 항상 미룬다면 지금 시작하라. 하나만 선택해서 오늘 시작하라. 꼬인 인생이 풀리는 순간. 맹자는 인생이 풀리는 순간은 갑자기 오지 않는다. 매일 조금씩 풀리다가 어느 날 완전히 풀려 있다고 했다. 처음 일주일은 별 차이가 없어 보인다. 한 달이 지나도 크게 달라진 것 같지 않다. 하지만 계속하라. 어느 날 갑자기 깨닫게 될 것이다. 어? 내 인생이 많이 풀렸네. 그때가 온다. 반드시 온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맹자는 올바른 방법을 알고도 실천하지 않으면 모르는 것보다 못하다고 했다. 이 영상을 듣고 좋은 내용이네 하고 끝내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 하나를 선택하라. 그리고 바로 실천하라. 오늘 저녁 전에 첫 걸음을 떼라. 내일이 아니라 오늘. 맹자의 마지막 말. 맹자는 인생은 짧다. 꼬여있을 시간이 없다. 오늘 풀어라라고 했다. 십 년 후 당신은 두 가지 중 하나를 후회할 것이다. 왜 그때 시작하지 않았을까? 또는 그때 시작하길 정말 잘했어. 어떤 후회를 할 것인가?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하지만 선택의 시간은 지금이다. 지금 이 순간. 맹자는 천 개의 말보다 하나의 행동이 낫다고 했다. 이 영상을 끄고 나서 당신이 할 일. 가장 중요한 하나를 정한다 일 분. 그것을 작게 만든다 일 분. 오늘 할 수 있는 것으로 바꾼다 일 분. 지금 바로 한다 오 분. 총 십 분이면 된다. 십 분 후 당신의 인생이 풀리기 시작한다. 희망의 메시지. 맹자는 어둠이 가장 깊을 때가 새벽이 가장 가까울 때다라고 했다. 지금 당신의 인생이 가장 꼬여 있다면 그것은 좋은 신호다.
이제 풀릴 일만 남았다는 뜻이다. 포기하지 마라. 당신은 할 수 있다. 반드시 할 수 있다. 맹자의 일곱 가지 비법을 따라 하나씩 풀어가라. 일 년 후 당신은 이 영상을 다시 보면서 말할 것이다. 정말 내 인생이 바뀌었어. 그날을 기대한다. 그날은 반드시 온다. 오늘 시작하는 사람에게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꼬인 인생이 오늘부터 풀리기 시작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일곱 가지를 기억하세요. 하나만 집중하라. 작게 시작하라. 하루만 보라. 한 사람을 도와라. 한 가지를 버려라. 첫 걸음만 떼라. 지금 시작하라. 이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서 오늘 실천하세요. 그것이 당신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저희 맹자인생학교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지혜의 빛이 되는 소중한 가르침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인생이 꼬여서 힘들어하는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 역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오늘 하나를 바꾸면 내일 모든 것이 바뀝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